저금리 상황에서 자산을 불리는 일은 쉽지 않지만 무전장수는 더 끔찍하다고들 합니다. 예비 은퇴자들이 나이 들어서도 금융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조선일보에 따르면 오십 세, 육십 세 남녀 오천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이 조사된 레포트의 응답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 은퇴 이후에도 금융투자를 계속하겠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예비 은퇴자들은 평균 삼억 원 정도를 은퇴 후 금융투자 자금으로 쓰겠다고 했는데요. 투자 자금으로 쓰겠다라는 이야기는 금융상품, 즉 은퇴로 안정적인 노후소득을 대신하는 월급 주는 금융상품을 준비하겠다, 이렇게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퇴 이후에 삼억 원을 통장에 넣어두고 매달 백만 원씩 빼서 쓴다면 이십오 년 이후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맙니다. 세금과 거래 비용을 고려하지 않았는데 왜일까요? 이 삼억 원을 연 이 퍼센트 수익률로 굴린다면 계좌의 수명이 삼십사 년 늘고 연 삼 퍼센트로 운용하면 수명이 사십사 년 늘어나는데요. 물가 상승분도 적용하겠지만 수익률 차이가 은퇴자금을 얼마나 오랫동안 받느냐의 차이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은퇴 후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내 돈의 수명이 달라지는 것을 뜻하는데요. 최근 건강 수명만큼이나 자산 수명이 중요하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생 백 세 시대에는 축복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고통입니다. 오래 살게 되면 그만큼 더 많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만약 육십 세 은퇴해서 팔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하면 은퇴 생활은 이십 년이지만 백 세까지 살면 두 배인 사십 년으로 늘어납니다. 왕성하게 일하는 현역 시절엔 심하게 사치하지 않는 한 금융재산이 쉽게 바닥나지 않는다고 하지만 은퇴 후 명함이 사라지면 얘기가 달라진다고들 합니다. 월급 받아 모아둔 자산을 조금씩 헐어가면서 생활하는데 이때 꺼내 쓰기만 한다면 언젠가는 고갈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연금 준비를 충분히 해두지 않은 상황에서 내 신체 수명보다 먼저 통장 잔고가 제로가 된다면 꿈에 그리던 세컨 라이프는 엉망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준비가 시급하겠죠. 내가 가진 은퇴자산의 금융자산 수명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투자의 시기가 길어진 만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나오는 자산을 중심축으로 삼고 오 년, 십 년 이렇게 내다보면서 성장성 높은 산업에 장기 투자하고 해외의 다양한 국가, 자산군 이렇게 분산 투자하면서 반드시 비과세 금융상품으로 선택해서 운용하라고 조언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연금소득을 안정적으로 받더라도 쌓인 소득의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자 소득세를 내지 않고 일 퍼센트라도 더 높게 연금 재원을 늘리시는 게 바로 포인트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개인에게 주어진 비과세 한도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유용하다. 이렇게 모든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일 퍼센트의 차이라도 연금 재원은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제이의 소득을 만드는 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평생 현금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요. 이 말은 즉슨 돈을 더 많이 굴릴 수 있도록 일부 자산은 반드시 투자를 해야 한다. 그리고 또 세제 혜택이 있는 비과세 한도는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비과세 혜택의 의미와 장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비과세 연금보험의 가장 큰 장점은 세제 혜택입니다. 정확히 표현하자면 비과세 혜택을 받는 상품이란 뜻인데요. 우리가 흔히 금융투자에는 늘 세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실이 날 경우에는 세금을 내지 않을 수 있지만 세금은 전체 수익률을 잠식시킬 수 있는 요인이니 잘 챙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수수료는 금융회사에 내는 돈이고 세금은 국가에 내는 돈입니다. 세금 중에 가장 보편적인 항목은 이자 소득세고요. 우리가 가장 많이 가입하는 은행의 정기적금, 정기예금은 이자 수익에 대해서는 이자 소득세가 부과가 됩니다. 예금의 금리가 일 퍼센트 안팎인데도 여기다 세금까지 떼면 별로 남는 게 없는 기억들 한 번씩 있으실 거예요. 다시 말해 비과세 상품이란 이자 소득에 대해 전혀 세금을 물리지 않는 금융상품을 뜻합니다. 다시 한번 예를 들어 본인이 가입한 금융상품을 통해서 백만 원의 이자를 얻었다면 이 중에 십오만 사천 원을 뺀 나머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본인의 계좌에 원금 천만 원이 있어서 이자 수익이 백만 원이라면 최종적으로 천팔십사만 육천 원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비과세가 적용된 상품이라면 세금 당연히 안 내기 때문에 천백만 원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이 결과적으로 비과세 연금 상품 또한 연금 수령 시 그동안 이자에 대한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연금 수령액 자체를 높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비과세 유형 상품들은 자산가들도 개인도 모두 한도만큼은 확보해 두는 이유입니다. 세금 혜택을 챙겨두는 건 당연한 혜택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은퇴 이후에 안전한 자산관리가 그 다음 중요합니다. 주식 대비 원금 손실이 낮으면서 예금보다는 높은 성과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하는 현역 시절에는 연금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해둔 상태에서 좀 더 편안한 투자가 가능한 부분도 있지만 일찍 투자 시에 가져오는 혜택, 그 공백을 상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반드시 개인의 상황에 맞는 연금 계산과 은퇴 계산을 통해서 연금 수령액을 일정 부분 미리 확보해 주셔야 복리 효과, 또 연금 개시 시점에 따른 혜택, 여러 가지 비과세 혜택을 동시에 일찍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미래에 제이의 소득을 만드는 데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연금 개시 시점에 따라 연금 운용 상품들을 포트폴리오 형태로 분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포인트를 두는 것을 여러 차례 강조했었는데요. 지나치지 않는 내용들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연 삼 퍼센트로 굴리면 자산수명 십구 년 연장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백 세 시대라는 노후 자금으로 모아둔 목돈을 가급적 지키면서 매달 일정한 수입이 나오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 대부분의 고민들이시거든요. 대다수 예비 은퇴자들이 갖는 모두 공통된 고민이에요. 꼬박꼬박 월세가 나오는 목 좋은 부동산이 있거나 손님이 밀려 들어올 만한 대박 사업 아이디어가 있다면 언제나 또 수익으로 환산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현재 적극적으로 아끼면서 단 일만 원이라도 연금에 투자해야 합니다. 연금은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이른바 삼 층 연금을 통해서 노후생활이 가장 바람직하게 준비 가능하지만 미흡하다면 꾸준한 현금 흐름이 나오는 자산들을 모아서 연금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그 다음 현명한 대안입니다. 앞서 효율적으로 은퇴자산 계획을 세우는 방법도 공유해드렸는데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비과세 연금과 세제 혜택에 대한 부분은 체감할 수 있도록 영상 반복해서 시청해 주셨으면 하고요. 대표적인 비과세 금융상품 하나 예를 들어드리면 최근 나온 확정 변액 연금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가격 변동성이 크지 않는 자산군에 일부 투자하지만 원금의 이자를 확정 형태로 지급하는 구조인데요. 월급처럼 매달 혹은 매 분기 정기적인 소득이 생기기 때문에 안정적인 성향이신 분들이 안정적인 은퇴 자금을 추구하는 형태의 금융상품으로 알맞은 상품군입니다. 연금 플랜을 한 가지로 준비하시기보다는 여러 상품군과 개시 형태를 달리해서 개인에게 맞는 플랜으로 가져가시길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재정적인 목표나 위험 허용 범위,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연금 운용 플랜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연금의 수익률이 시장 평균 수익률을 상회하거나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일찍 준비하는 면이 유리한데요. 또 하나의 핵심 포인트는 자신의 상황에 맞는 연금 상품 플랜을 구성하는 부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 체크해 두시고요. 우리나라 인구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노인 인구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노인성 질환으로 인한 간병 수요도 함께 연금 수요자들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우리나라를 일찍 시작하면 유리한 것들이 있고 가장 유리한 부분 중에 하나는 제이의 재원을 만드는 일입니다. 금융소득 만들기는 이공삼공 세대부터 오공칠공 세대까지 모두 필요한 이야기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제이의 소득 만들기, 연금 플랜, 간병 플랜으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신 분들은 안정적인 은퇴 생활 유지에 필요한 정보들 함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통해 소통해 주시면 제이의 소득 만들기 가이드 플랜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꾸준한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